안녕하세요. 오즈의 타로입니다. 오늘은 나의 결혼 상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나의 결혼 상대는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만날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결혼 상대의 성향과 직업도 함께 알려드리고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길 바래요. 먼 미래에 나와 결혼하게 될 그 사람을 떠올려 주세요. 그리고 끌리는 심볼이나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카드 셔플 시작할게요.
태양, 그린라이트, 천사, 복숭아. 끌리는 심볼이나 카드를 선택해 주시고 5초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선택해 주세요. 1번 태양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위에 세 장의 카드를 이용해서 나의 결혼 상대는 어떤 성격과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밑에 세 장의 카드로는 상대방과 나의 궁합을 알아보려고 해요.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를 통해 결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짚어드릴게요. 그럼 집중해주세요. 1번 분들의 결혼 상대는 의료직에 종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혹은 사람을 도와주는 일을 하는 사람으로 보여요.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심리나 상담사 쪽에서 일할 수도 있고 직접적으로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의사, 간호사, 병리사, 심리상담 쪽에서 일하실 것으로 보이네요. 또한 직장 생활을 꾸준히 하다가 사업 쪽으로 튼 사람이라고 합니다. 본인의 이름을 달고 자영업을 시작하거나 자유업을 시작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1번 분의 결혼 상대는 마음이 섬세한 타입이고 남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공감 능력이 좋은 사람이라고 하네요. 매사에 정확하고 확실한 걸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본인의 의사표현도 확실히 하는 걸 편해합니다. 호불호도 명확한 타입이라서 싫으면 싫다고 밝히네요. 정의로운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불의를 잘 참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곧고 바른 사고방식을 갖춘 사람이지만 정서적인 면에서는 멘탈이 약하기도 하다네요.
가끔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고 무기력함을 겪기도 한다고 하네요. 특히 사람을 도와주는 업종에서 일하는 사람이라 사람에게 많이 데이기도 해요. 인간에 대한 애정과 고통이 함께 존재한다고 해요. 마음이 불안정해질 때는 눈물을 보이기도 하고 감정 기복이 생기기도 하는 사람입니다. 최대한 본인이 마음의 중심을 잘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때로는 1번 분들에게 의지하는 걸 선택하기도 하시나요. 사람들에게 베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지라 1번 분에게 잘합니다. 가끔 내가 손해를 보는 일이 생겨도 도와줘야 할 사람이 생기면 손을 뻗죠. 외적으로 보았을 때 선한 인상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아마 두 사람은 같은 직장이나 직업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곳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직업이 같지 않아도 서로 마주치는 곳이 직장이거나 커리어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장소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소개나 인위적인 만남이 아닌 자연스러운 만남으로 이어진다고 하네요. 밑에 세 장의 카드를 보니 두 사람은 일과 사랑에서 균형을 잘 이룹니다. 두 사람 모두 바쁘거나 일복이 과할 수 있어요. 주말에도 불려나갈 수 있고요. 교대 근무나 로테이션 근무로 인해서 바쁜 모양도 보입니다. 따라서 데이트를 여유롭게 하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서로를 향한 마음은 지속적으로 유지하네요. 일과 사랑의 경계선에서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유지를 잘 하고 있다고 보여져요. 두 사람의 궁합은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마음이 힘들거나 괴로울 때, 그리고 현실적인 상황이 불안정할 때 두 사람은 서로를 의지하면서 극복을 해 나갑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주는 상황이네요. 서로에게 쉼터가 되어줄 수 있는 궁합이라고 보여져요. 1번 분의 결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가족 문제를 해결하라 라는 카드가 나와줬어요. 나의 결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가족의 간섭을 배제하셔야 됩니다. 결혼이라는 중대사에 있어서 가족의 입김이 강할 수도 있습니다. 빨리 결혼을 하길 바라거나 선자리를 강요할 수도 있죠. 혹은 가족의 문제로 인해서 쉽게 결혼을 생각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결혼은 가족 간의 화합이기 때문에 내부적인 문제가 있다면 신속히 해결해 두셔야 결혼을 높일 수 있다라고 카드가 말해줍니다.
또한 이 카드는 단순히 가족의 문제뿐만 아니라 외부적인 상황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뜻하기도 합니다. 주위에서 1번 분의 연애, 결혼에 대해서 지나치게 훈수하거나 훈계하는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친구라는 이름으로 1번 분들을 위한다는 조언이랍시고 훈수를 두는 사람들이 언제나 내 곁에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1번 분들은 본인만의 선택으로 결혼 상대를 고르셔야 합니다. 남들의 잣대와 판단에 흔들리지 말라라고 카드가 조언해주고 있어요. 지금까지 1번 태양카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2번 그린라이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위에 세 장의 카드를 이용해서 나의 결혼 상대는 어떤 성격과 성향을 갖고 있는지 알아보고요. 밑에 세 장의 카드로는 상대방과 나의 궁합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를 통해서 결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짚어드릴게요. 그럼 집중해주세요. 2번 분들은 결혼 상대가 군인이나 경찰, 법원직에서 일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현장에서 발로 뛰는 느낌은 아니에요. 앉아서 업무를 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고 서류를 만지는 일을 할 것으로 보이네요. 군인이나 경찰이더라도 민원 업무를 위주로 하거나 발로 뛰어야 하는 현장직은 아니라고 합니다. 법원직 공무원도 해당돼요. 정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하네요. 두 사람은 그리고 알고 지냈던 관계로 보여져요. 전에 만났던 연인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그저 얼굴만 알고 지내던 지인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지금 만나고 있는 연인과 결혼으로 발전을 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두 사람은 서로를 편안하게 생각합니다. 결혼 생활 또한 편안한 환경 속에서 진행되실 겁니다. 이번 분의 결혼 상대는 신중한 성향이라고 합니다. 매사 성급하게 행동하지 않아요. 즉흥적인 것보다도 계획을 먼저 세세하게 세우는 타입입니다. 어릴 적부터 인생 계획을 세워두고 그대로 진행했을 것으로 보이는 분이에요. 여행을 가도 관광 명소를 보기 위해서 몇 시에 일어날지, 어떤 스케줄이 가장 효율적일지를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신중함으로 인해서 돌다리도 여러 번 건너보고 시행착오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선택지를 원하시네요. 합리적인 성향도 있기 때문에 최대치의 효율성을 원합니다.
또한 퀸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품위 있는 스타일로 보여져요. 조심스럽게 상대를 배려하고자 하네요. 하지만 가차 없을 때도 있습니다. 본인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거나 손해를 보게 하는 사람은 끊어내기도 해요. 아닌 건 아닌 사람이기 때문에 한번 결정 내린 건 잘 바꾸지 않습니다. 개인의 성향으로 정의 카드가 나오는 사람은 꼼꼼한 스타일이 많습니다. 잔정도 많고요. 하지만 날카로운 면이 있어서 날 피곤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은 하지 말라라고 경고를 건네기도 하고 거리를 두기도 합니다. 인생을 계획적으로 살아가는 타입이라서 부정적인 변수는 없애려고 하거든요. 밑에 세 장의 카드를 보니 두 사람의 궁합은 안정적인 흐름으로 흘러간다라고 보여지네요. 다만 서로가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생기면 주기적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감정을 정리해주는 과정이 필요할 것이라고 보여져요. 서로 외부적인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괜히 서로에게 화풀이 하듯이 말이 날카롭게 나오기도 합니다. 사소한 문제로 다툼이 생기기도 하고요. 따라서 서로가 현실로 인해서 지칠 때는 각자의 시간을 잠깐 가진 후에 만나면 좋을 듯 싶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존중하면서 만남을 이어나갑니다. 상대의 성향, 성격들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나와 맞추어 나가기 위해서 노력할 거예요. 나의 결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분리, 독립, 이혼 카드가 나와졌어요. 이번 분이나 상대방 중에서 이혼 가정에서 태어나셨을 수도 있고요. 학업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부모님과 멀리 떨어져서 기숙사나 독립생활을 오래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 분의 독립적인 성향이 때론 결혼운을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도 있어요. 혼자 있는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누군가 옆에 있는 게 어색하게 느껴지고 결혼에 대해서도 필요성을 못 느끼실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건 아직 만나는 상대가 결혼 상대로는 불만족스럽거나 결혼에 대한 생각 자체가 깊지 않아서 카드가 이렇게 나온 것으로 보여요. 이번 분에게 충분한 사랑을 줄 수 있는 결혼 상대를 만나게 되면 마음이 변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사람을 쳐내지 말라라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철벽을 치고 거리를 두는 것보다는 내 마음을 전달하면서 상대방과 유대감을 깊게 해주라 라고 카드가 조언해주네요. 네, 지금까지 2번 그린라이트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3번 천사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위에 세 장의 카드를 이용해서 나의 결혼 상대는 어떤 성격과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알아보겠고요. 밑에 세 장의 카드로는 상대방과 나의 궁합을 알아보려고 해요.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를 통해서 결혼을 높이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지 짚어드릴게요. 3번 분의 결혼 상대는 기술직에서 일할 것으로 보여져요. 전문 자격증이 있거나 라이센스, 손이나 신체적인 부분을 활용하는 기술직에서 일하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전문적인 기술을 공부한 사람인 만큼 한 분야에서 오랜 기간 경험을 쌓아온 사람이라고 그렇게 보여지네요. 공적인 성향이 짙은 곳에서 근무하는 사람입니다. 공기업이나 공무원, 공공기관에서 종사하실 것으로 보여요. 수직적인 직장에서 근무할 것으로 보이는데 특유의 성실함으로 인정받는 직급까지 올라갔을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3번 분들의 결혼 상대는 성실하고 착실한 사람입니다. 주어진 일을 매뉴얼대로 처리하는 것에 능숙하네요. 꾸준함을 미덕으로 알고 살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 간의 의리가 좋은 편입니다. 상대방을 신뢰하는 사람이 주위에 많을 것으로 보여요. 사람들 사이에서 호평을 받습니다. 괜찮은 사람으로 통하는 인물이라고 해요. 상대방은 어려운 일이 생겨도 바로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해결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강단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일은 쉽게 내려놓지 않아요. 자신만의 생각이 강한 사람이며 내면이 단단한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마음의 중심을 잘 다잡고 멘탈이 튼튼한 사람이에요. 착실한 과제를 수행하듯이 지금까지 살아온 사람이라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때론 현실이 버거울 때도 있지만 자신만의 기준을 잘 지키면서 살아갑니다. 정신적으로 굉장히 안정감을 지닌 사람입니다. 어떤 고난과 역경이 닥쳐와도 자신을 믿고 나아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성숙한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3번 분이 의지할 수 있을 만큼 그릇이 넓은 사람으로 보이네요. 성공에 대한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서 고난이 찾아와도 부드럽게 넘길 줄 아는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밑에 세 장의 카드를 보니 두 사람의 궁합은 신뢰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황제 카드는 권력을 쟁취한 후 자리를 지키고 있는 카드예요. 서로를 향한 마음 자체가 신뢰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서 안정을 뜻하는 숫자 4번이 중복적으로 나와졌죠. 두 사람은 초반에는 잘 사귀고 있는 거 맞나? 이 사람과 결혼을 해도 괜찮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확신이 크게 생기진 않아요. 특히나 서로의 가치관이 완전히 일치하는 건 아니라서 어떻게 맞춰나가야 할지 고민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향한 마음은 진지합니다. 따라서 점차 현실적인 잣대를 맞춰 나가실 것으로 보여요. 결국 두 사람만의 왕국을 마련한다고 하니 결혼으로 이어지겠네요. 3번 분의 결혼을 높이기 위해서는 지나간 관계를 뜻하는 카드가 나와졌어요. 지나간 관계, 지나간 연인들에 대한 생각을 놓아주셔야 합니다. 상대방을 그 전에 만났던 사람과 비교하거나 시험하지 마세요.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일이 반복될 거라는 생각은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부정적인 작용을 할 수 있어요. 3번 분의 결혼운은 새로운 삶을 맞이하는 자세에서 출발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결혼은 그간의 연애가 아닙니다. 삶을 함께할 수 있는 동반자와의 일상을 꾸려나가는 현실이죠. 지나간 과거에서 벗어나셔야 합니다. 과거의 그림자를 떨쳐내고 상대를 바로 보았을 때 비로소 결혼운이 제대로 작용할 수 있을 거라고 카드가 조언해주네요. 이상 3번 천사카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4번 복숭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위에 세 장의 카드를 이용해서 나의 결혼 상대는 어떤 성격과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알아보고요. 밑에 세 장의 카드로는 상대방과 나의 궁합을 알아볼게요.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를 통해서 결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짚어드릴게요. 먼저 4번 분들의 결혼 상대는 육체를 사용하는 일이 많은 사람으로 보여져요. 현장직에서 일을 하거나 외근, 출장이 잦은 직종일 수도 있겠네요. 앉아서 일하는 직군보다는 발로 뛰기도 하고 눈으로 확인해야 되는 직군에서 일한다고 보입니다. 꾸준히 지역별로 이동을 해야 되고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잦은 업종에서 일할 수 있겠네요.
세 장의 카드 중 소드 카드가 세 장 모두 다 나왔어요. 즉 공기 원소가 담긴 카드만 나온 셈인데요. 이상적인 상태에서 무언가 판단을 내리거나 확인해야 하는 일 혹은 그런 직급에 있는 사람입니다. 아마 직장 생활에서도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고 보이네요. 감사, 비평, 평론 분석하는 직군에 일할 가능성이 높고요. 사람들을 관리 감독하고 통솔하는 일을 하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때론 어떤 방향으로 선택해야 할지 갈림길에 설 때가 많이 있어요. 조직 내에서 일의 과정을 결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현명한 선택을 해야 사람들을 이끌 수 있습니다. 고민이 좀 많은 사람이라고 하네요. 그렇지만 또 칼 같은 분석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서 다수에게 긍정적인 영향이 있는 쪽으로 결론을 내리곤 합니다. 또한 상대방은 책임감이 강한 사람입니다. 때론 본인에게 손해가 되는 일이 생겨도 책임진 일은 끝까지 완수합니다. 직장 내에서도 본인에게 불리한 일이 생기거나 피해가는 일이 생기면 자신의 잘못이 아닌데도 책임의 소명을 질 때도 있습니다. 또 과묵한 타입이라서 말이 많지는 않습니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타입이라고 하네요. 컨디션이 좋지 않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한 번에 몰아서 오는 스타일입니다. 따라서 가끔은 주기적으로 쉬어가는 타이밍이 있어야 한다고 보여져요. 상대방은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약점도 쉽게 보여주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밑에 세 장의 카드를 보니 두 사람의 궁합은 마치 소울메이트처럼 잘 맞는다고 합니다. 마지막엔 연인 카드가 나와줬죠. 두 사람은 급속도로 가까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결혼까지 간다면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는 상황이네요. 절차는 빠를지언정 두 사람은 서로를 딱 알맞는 짝이라고 생각합니다. 컵 페이지가 나온 걸로 봐서는 두 사람은 결혼에 대한 생각이 명확하다고 보여져요. 많은 고민 끝에 어느 정도 윤곽을 잡고 있네요. 어떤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나름대로 생각을 정해둔 느낌이에요. 따라서 두 사람은 원하는 바를 대화를 통해 맞춰나가고 있습니다. 결혼 생활에서도 싸움이나 다툼보다도 각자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이어나간다고 합니다.
4번 분의 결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스스로를 먼저 사랑해주라 라는 카드가 나와줬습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믿고 신뢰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하지만 가장 태초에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먼저 나를 존중해야 날 존중하는 사람이 들어옵니다. 지금까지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했다면 잘하고 있다고 다독여주세요. 스스로를 사랑하고 아껴주는 마음으로 결혼운을 높일 수 있다라고 카드가 조언해줍니다. 지금까지 4번 복숭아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나의 결혼 상대는 운명처럼 찾아올 거예요. 오늘의 영상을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결혼 상대라고 생각한 사람이 들어왔을 때 한 번쯤 떠올려 주세요. 사랑은 언제 어떻게 찾아올지 모릅니다. 열린 마음으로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